그냥 네, 뭐 그냥 사탕이에요. 그 딸기 향 나요. 딸기 향. 네, 마지막 강연. 네, 저희 달팽이들님께서 마지막 강연 기분 좋게 진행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강연 마지막 사회를 맡게 된 저 박성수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빨리, 빨리 진행해서 한 5분에서 10분 안에 끝내겠습니다. 지금 제가 많이 지쳤어요. 어쨌든 목차입니다. 지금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HDMI, 그 다음에 유니티와 게임메이커 스튜디오 등등이 있습니다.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와 이클립스를 비교하도록 할게요. 한번 잘 보시고 참고할 거 있으면 PPT 파일을 받아주세요. 일단 개발 과정인데요. 딱히 설명할 부분은 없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되고요. 소스도 잘 복붙해 주시고 이렇게 할 일 없으면 자바 코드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export 과정이 좀 많이 쉬워졌는데요. 그냥 이렇게 대충 하면 됩니다. 일단 이걸 하기 위해서 저 앞에 걸 만들었는데 이클립스랑 비교하면 간단히 설치, 그 다음에 많이 간편해졌어요. GitHub 연동되고, 물론 저는 사용 안 하지만 그렇다는데 실행 속도가 느려진 게 제 컴퓨터가 별로 안 좋거든요. 근데 더 렉이 걸려요. 마음에 안 듭니다. 그 다음에 하나의 두 개의 프로젝트를 만들 수 없다는 거는 사양이 좋으신 분은 별로 상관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툴을 사용할까? 그러면 느리시면 이클립스, 빠르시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사용하세요. 물론 지금 당장은 아니고 아직은 갈아타셔도 안 되는 이유는 없어요.
뭐 이클립스를 쓰는 건
다음으로 HTML5 앱을 하는데요. Native 앱, 웹 앱, 하이브리드 앱을 설명하려고 했지만 시간이 없어서 다 넘어갈게요.
HTML5가
제가 1월 16일 날에 기사를 봤는데 다음 카카오에서 5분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OS 자체가 HTML5가 아니라 기반이지.
베타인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한번 해봤습니다.
구동하는 어플리케이션 기반이 HTML5로 구동이 돼.
이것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또 이렇게 됐네요.
언어를 안드로이드가 자바 구동이지.
근데 마음에 안 드는 게 세로 가로 모드를 좀 별개로 설정을 해야 되더라고요. 어쨌든 그렇고 그래서 만들어 봤는데 진짜 쉬워요.
타이젠 옛날에 갤럭시 S3랑 S3 으로 타이젠 포팅해 S3가 타이젠 S3잖아.
그냥 아무도 만들 수 있거든요. 진짜 아무도. QR코드 복사하면, QR코드 찍으면 이렇게 앱에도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가지고 뭐 할까요?
아, 그건 포팅했던 거고 우리 아예 레퍼런스 아예 사용하고
자, 다음 모나카를 하는데요. 제가 인터넷에서 검색해보다가 한번 찾아본 거예요. 이거를 회원가입도 하고 이것저것 해보는데 이 재밌더라고요.
이게
이게 옆에 왼쪽을 보시면 안드로이드 manifest, 그 다음에 config 뭐 이상한 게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모나카는 뭐냐면
이게 좀 마음에 드는데 이것도 QR코드를 복사하면 또 다운로드가 돼요. 이건 앱을 설치할 수가 있거든요. 뭐 또 이런 좀 미리 보기를 하면 뭐 이런 프로젝트도 있지만 뭐 아주 좋아요.
슬라이드 몰라.
근데 웹에서밖에 못해요.
그 한번
이미지 클라우드 용량 제한이 있어요. 자, 다음 유니티. 유니티 아주 잘 아실 거예요.
유니티는 애초에 게임 개발할 때 써야 되는
제 앱잼에서도 많이 봤어요. 자, 유니티는 C샵으로 제작된 거고요.
게임 음악은 그냥 그 제공하는 그 엔진을 유니티 엔진 써도 기본적으로 개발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가격은 저에겐 비싸지만 싸요. 자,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 뭐 계정은 알아서 만드시고요.
다
프로젝트를 제가 만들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더라고요.
엔진 써서 개발하려면 아예 다 유니티를 쓰고 그냥 코드 그대로 써가지고
그래서 저 홈페이지에서 리소스를 다 받았어요.
엔진 없이 그냥 바로 개발하면 게임 개발할 수
뭐 저 폴더 가지고 다 여기서 작업을 하네요.
있고 알고리즘 없이 개발하는 느려서 못 써.
물론 저는 C샵을 모르기 때문에 뭔 말인지는 모르겠어요. 유니티를 체험해보니까 가벼우면서 무겁다. 5기가 정도 차지하는 것 같고요.
누가 자꾸 시켜서
공식 사이트에 실시간 강의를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켜놔도 자체적으로 배터리나 유니티 사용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영어를 잘 못하시면 빠지세요.
필요할 때 영상 끄서 사용할 수 있는 지원을 해줘요.
다음은 게임 메이커 스튜디오인데요.
켜놔도 배터리.
이거를 잘 아시는 사람도 있겠지만 모르는 사람이 더 많을 거예요. 원래는 게임 메이커가 8.1까지는 EXE로만 지원이 됐는데 스튜디오가 되면서 이것저것으로 다 내보낼 수가 있어요. 가격은 이렇게 저는 30만원 주고 샀습니다. 세일에서. 개발 과정 이런 거 다 생략하고요. 이렇게 오브젝트, sprite, room들이 전부 다 알아서 누르기만 하면 쏙 되고, 이 코드 같은 것도 간단해요. 근데 코드를 잘 작성하지 못할 경우에는 좀 많이 애를 먹고요. 이거를 뿅 하면 일단 후기가 되겠습니다. 후기는 프로그램 언어를 잘 몰라도 되는 거였거든요. 제가 이 게임 메이커를 중1 때 달아봤어요. 그만큼 아주 쉽고 제가 고2 때 스튜디오를 먼저 봤어요. 좋아요. 근데 언제나 그렇지만 3D 구현은 안 된다는 점. 결론 따위 필요 없고 제 강연은 마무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